날짜가 좀 의심스럽다. 너무 오래된 임차인이라든가, 그쵸? 그리고 일 금융이 돼 있는 임차인이라든가, 그리고 주소라든가 거의 같은 날짜에 들어온 임차인은 한번 우리가 의심을 한번 해 봐야 되겠죠. 자, 오늘도, 어, 저희 그 회원분 중에서 한 분이 오셔가지고 상담을 했는데, 어, 아직까지 이런 미상 임차인 관련해서 궁금한 게 많으신 것 같아요. 저도 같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야, 미상 임차인 참 다양하다. 하지만 그 미상 임차인이 잘만 하면은 수익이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한번, 어, 미상 임차인 관련해서 한번 다뤄볼 테니까 여러분도 잘 보시고 돈이 된다 싶으면은 이런 물건이 나오면은 한번 직접 한번 입찰해 보시거나, 어, 지금 또 오늘 소개할 것도 사실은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렇지. 자, 한번 끝까지 보시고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이십삼 타경에 육팔, 육삼팔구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아파트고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자, 대지권이 십팔 평이고 건물 면적은 팔사 이십오 평이죠. 자, 감정가가 육억 칠천이고 지금 보증금, 그죠? 첫 감정가니까 그대로 육억 칠천에 지금 팔월 이십일이면 바로 내일 진행되는 사건이죠. 내일 진행되는 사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용 승인일, 자, 이 건물의 연도가 십칠 년식이기 때문에 상당히 준신축 좋은 물건이고, 저희가 지금 이십팔 층 중에 팔 층입니다. 아주 나쁘진 않고 보통 정도 되는 물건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보시겠어요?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자, 말소 기준 권리가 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인데, 자, 이분은 십칠 년 유월 십오일 날 전입을 한 걸로 되어 있어서 현재 보증금은 미상이지만은 대항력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는 물건이죠. 자, 그래서 자, 이럴 때 상당히 우리 그 초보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미상 임차인 관련해서 좀 명확히 어떻게 구분할지 모르시는 분들은 입찰하기가 상당히 난해한 물건이다. 자, 만약에 이게, 어, 미상 임차인이 크게, 그쵸? 음, 중요하지 않고 보증금도 없다면 우리가 한번 입찰해 볼 만한 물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어, 제가 물건 상태와 그리고 어느 위치 시세를 본 다음에 요걸 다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물건은 십칠 년식이라 상당히 깨끗하죠. 자, 칠백칠 동이죠. 우리는 팔 층 팔백일 호다. 자, 건물도 깨끗하게, 자, 들어가는 현관도 잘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잘 되어 있는 물건이다. 물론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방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는 거실, 그리고 화장실이 한 군데, 두 군데 있고, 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물건으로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저희 물건은 주변에, 주변에 보시면은 골프장하고 가깝게 있고, 자, 길 건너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갖춰져 있는 이런 물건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도를 한번 봐야 되겠죠. 이게 지금 어떤 남향인지 북향인은 제가 지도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팔백일 호면 이쪽이죠. 자, 이러면은 이렇게만 봐도 딱 봐도 남, 남향에 가까운 동향, 남동향으로 보이시면 되고, 자, 여기 뒤쪽으로 우측, 좌측으로는 골프장이 있고, 자, 우측으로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역의 거리 있을 수 있습니다. 삼송역 좀 있는데 여기 삼 호선 삼송역하고 약 거리가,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약 이 점 삼 킬로미터. 이 점 삼 킬로미터면 그렇죠. 버스 오에서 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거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전철과의 거리가 멀 뿐이지 나머지는 그쵸? 골프장 가깝죠. 학교 가깝죠. 주변 아파트가 있어가지고 인프라 충분하죠. 지금 우리가 있는 세대도 약 한 천 세대죠. 구백육십팔 세대. 그리고 앞단지는 사백오십에 천삼백이니까는 거의 한 천칠백 세대가 넘어가고 있고, 여기도 지금 육백십 세대니까는 그렇죠. 괜찮은, 나름 전철만, 전철만 멀 뿐이지 나름 괜찮은 곳이고, 자, 시세 한번 볼까요? 시세. 자, 시세를 왜 보냐면은, 자, 이따가 이게 미상 임차인이 진짜 미상인지, 자, 미상 임차인 진짜, 어, 보증이 없는 분인지 있는 분인지 따라서 달라지겠죠? 자, N단지 정보를 통해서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는 팔백일 호, 팔백일 호는 칠백칠 동에 팔백일 호입니다. 칠백칠 동에 팔백일 호는 B타입. 자, B타입으로 확인을 했고, 자, 매매로 돌리고, 우리는 칠백칠 동, 그리고 최저가로 칠억 육천이 현재 최저가입니다. 저, 저층이니까는 저희와 비슷하지 않을까요? 저희가 팔 층이니까는 한 중층? 중층보다 좀 빠지긴 하지만은 칠억 육천이면은, 오, 어쨌든 호가입니다. 호가. 실제 거래되는 걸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B타입이라고 했죠. B타입. B타입은 거래가 없네요. 아쉽네요. 그런데 A타입은 거래가 좀 있습니다. 지금 A타입으로 보고 저희 물건과 비교를 해보겠는데, 자, 일단은 팔월 달에 육억 칠천 이십오 층, 자, 육억 칠천이백이십삼 층, 유월 달에 보니까 칠억 천 정도의 거래가 된 게 있네요. 칠억 천. 저희가 한 요 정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 지금 육억 천짜리도 있는데 이거는 너무 금액이 빠지지 않았을까? 그렇죠? 어, 근데 다 위에는 또 육억 후반, 중반에 거래가 됐네요. 그렇죠? 여기 좀 아리까리하네요. 아리까리, 아리까리. 어쨌든 육억 칠천에 만약에 판다고 가정을 했을 때 육억 칠천, 그쵸? 육억 칠천 너무 세게 잡았나? 육억 오천으로 잡아보겠습니다. 육억 오천. 그래서 현재 가격이 아, 감정가하고 똑같다. 그러면 우리가 입찰을 좀 보류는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권리분석 마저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이분이 지금 임차인 부분이, 자, 임차인 이 분이 지금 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보다 좀 빨리 유월 십오일 들어왔는데, 실제 소유주 되신 분도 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거의 같은 비슷한, 그죠? 유월 달이냐 칠월 달이냐 거의 비슷한 곳에 들어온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가족 관계가 아닐까라는 게 첫 번째 추측.
자, 두 번째 여기 지금 힌트가 있는데 옆땡땡 염희숙 씨는 전 소유자 피상속인의 최복규의 사망으로 모 강 이분에게 소유권 등기 그리고 상속이 되었습니다. 자, 설명해 드리면은 원래 이구의 물건 아파트는 최복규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의 어머니죠. 모친 강 이분 씨로에게 소유권을 상속을 받았다. 그러고 또 옆 숙희 씨는 최복규의 처이다. 아내라는 뜻이겠죠. 자, 그런데 의정부 법원에서 고양시원의 상속 포기로 심판이 있음. 어쨌든 이분은 대항력이 있지만, 있지만, 어, 쉽게 해서 같은 부부로서의 그런 지위라면은 대항력이 없는 게 맞고, 두 번째, 이분들끼리 그 당시에 이천십칠 년도 당시에 계약서를 썼을 리가 없다가 제 추측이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기 근저당 설정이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잠깐 보시면은 이 근저당 설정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자, 보시면은, 자, 국민은행에서 이억 칠천육백을 근저당 설정하면서, 어, 잡힌 날입니다. 자, 만약에 이 날짜에 임차인이 있었다면은 대출이 됐을까요? 맞습니다. 대출이 안 됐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정황으로 봐서 이 분의 임차인 미상 이 분은 거의 보증금이 없는, 그리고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일 가능성이 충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켜보셨다가 금액이 떨어지면 입찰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이건 어차피 제가 나름대로 얻어낸 결과입니다. 또 이런 내용 다소 다를 수도 있으니 각자 한번 꼼꼼히 따져보시고 입찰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 한 가지 더 제가 소개해 드리면은 짧게 한번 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칠이칠삼칠. 자, 이것도 지금 고양시 물건인데, 자, 보세요. 이거는 지금 고양 일산시, 자, 거 대지가 열다섯 평에 건물 면적이 열다섯 평이다. 이억 이천삼백에 일 차 감정가 나왔다가 한번 유찰돼가지고 구월 사일 일억 오천육백십만 원에 진행되는 물건이죠. 자, 이거는 먼저 권리분석 먼저 해드릴게요. 어차피 한번 유찰됐기 때문에 현재 가격보다 지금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소 있는 권리가 이천이십 년 오월 삼십일인데 이분은 이천삼 년 이월 십구일 날 들어오셨다.
아, 이게 지금 황땡땡씨죠. 황땡땡씨. 근데 여기 밑에 지금 건물 등기 소유권 이전 날짜를 보시면은 이천삼 년 이월 십구일 날짜가 황땡땡씨와 김땡땡씨가 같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분들은 무슨 관계일 가능성이 클까요? 그렇죠. 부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래서 저는 이 그 대항력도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가능성이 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이라는 은행에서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은행이 대출했으니까는 확실하지 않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은 달라요. 일반 일 금융이라든가 이 금융이 그 전환을 해줬다. 그러면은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그쵸, 무상 임차인일 가능성이 크거나 임차인이 없을 가능성이 크긴 한데, 이렇게 제삼 금융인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은 아무래도 이런 저축은행은 돈이 되면 무조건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약간은 의심을 하셔야 된다 라고 제 생각입니다. 어쨌든 그걸 제외하고도 여기 지금 보시면은 날짜가 너무 같은 게 저는 이거는 가족관계나 부부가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거 이 미상 임차인도 분명 그렇죠, 가짜 이상 미상 임차인 가능성이 크다. 자, 이런 식으로 한두 가지 여러 가지 정황을 따져보고 나서 이분의 임차인이 진짜인지 진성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법을 가지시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정보가 좀 모자라니까 자, 필요 필히 현장을 가셔서 주변 뭐 탐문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거는 이 당시 뭐 부동산 사시는 분이 계신다면 그분한테 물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계약서가 없으니까 그분도 정확히 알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내용을 아시는 분을 탐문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자, 미상 임차인 사실 우리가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정황을 우리가 따져봤을 때 어, 이런 임차인, 그쵸? 날짜가 좀 의심스럽다. 너무 오래된 임차인이라든가, 그쵸? 그리고 일 금융이 돼 있는 임차인이라든가, 그리고 주소라든가 거의 같은 날짜에 들어온 임차인은 한번 우리가 의심을 한번 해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임차인은 거의 가짜일 수가 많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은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으니까는 또 궁금하신 내용이 있거나 또 질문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 가이드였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